가짜 진료를 진료 안 해놓고 하는 것처럼 가- 서류 만드는 걸 잡겠다 그 말이군요.
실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
하여튼 그 저기 지금 특사경 권한을 달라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 문제는 뭐예요?
예, 저희 건보공단에서 특사경을 계속 요구를 해왔습니다. 그런데
사무장병원 그다음에 이거 가짜 치료비 고 건보공단이 특사경을 운영을 하면 이런 가짜 진료, 가짜 환자를 잡을 수 있다.
면, 예, 면대약국 어, 대표적인 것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실제로 진료비를 엉터리 자료로 저 청구해가지고 몇, 몇 억씩 몇십억씩 받아가지고 처벌받는 사례가 많죠.
그렇습니다. 그런데 저희가 이제 특사경 제도가 없기 때문에 저희 수사 의뢰를 하고 나면은 사실은 수사 평균 기간이 한 십일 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
특사경 몇 명이나 필요할 것 같아요?
저희 한 사십 명 정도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
그 직원들이 조사하는 직원들이 있죠, 이미.
이미 있습니다.
거기다 특사경 지정만 해주면 되죠.
그렇습니다. 예.
법무부 안 하는데 비서실에 챙겨가지고요. 저기는 해결을 해주도록 하시죠. 조사하는 거에 뭐 문제겠어요? 금융감독원도 민간기관인데 그 권한을 줬다고 하더라고요.
예, 국립.
위탁하면 주무장관이 할 수 있습니다.
네네. 그러면 저기 건보공단, 네, 거기는 일단 사오십 명 필요하다니까 필요한 만큼 지, 지정을 해주도록 하시죠.
네, 감사합니다.
네. 확실하게 많이 잡으세요, 그러면. 했는데도 안 잡히더라 그러면 안 돼요. 그래, 당연히 조사를 해야지.